잘 봐. 한층 더 자비 없어진 북부대공 티그의 모습을. 내게 내려진 사명을 위해 나는 더 높게 날아오르겠어. 역시 영웅에겐 걸맞는 검이 있어야지. 더 많은 소중함을 기필코 지켜나가겠어. 거대한 병력만큼 나 자신의 힘도 중요하지. 나쁘지 않군. 유용하게 쓰도록 하지. 어떠냐, 이게 북부의 방식이다. 흥, 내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것뿐이야. 감히 이 몸에게 손을 대다니. 야! 이것이 차가운 북부의 논리? 아, 괜찮은 터치로군. 하늘도 놀랐을걸? 내가 이렇게 강해질 줄이야. 나를 빛나게 하는 장비, 고마워. 창공으로 파고드는 검격. 네가 부르는 곳이라면 어디든 날아갈게. 너 내 볼 당길 생각만 하는 거냐고! 야! 날지 못하게 땅에 꽂으려는 거야? 나 꽤 멋진가 보지? <laughs>